나는 베이컨. 바깥에 눈이 개쌈 많이 와갖고 눈을 치우던 사람들이 파업해버려서 눈이 겁나 쌓이고 결국 눈이 우리 집 문을 막아 집에 갇히게 되었다. 아, 심심한데 집에서 뭐 해야 하지?
집에서 놀 생각 말고 어떻게 빠져나갈지 고민이나 해.
문이 막혀있는데 어떻게 나가? 내가 벽 부수면 엄마가 내 대가리도 부숴버릴 거잖아.
문이 막혀 있어도 우리 집에 다른 구멍 하나 더 있잖아.
거기도 막혔어.
네가 밖에서 소란 피워갖고 나한테 고소장 날아오는 거 볼 바엔 그냥 집에 틀어박혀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그럼 집에서 소란 피우면 되지.
이야, 나가게 해주세요.
예전에 날 얼려버린 싸가지 없는 베이컨 대가리에게 복수하기 위해 여기 왔노라. 분명 여기라 했는데 집이 대체 어딨는 거야? 여기가 눈이 그렇게 많이 왔다던데 설마 파묻혀버린 건 아니겠지. 잠깐. 좋아, 바로 이거야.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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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뭐야, 사람이 있잖아? 여기서 얼마나 오래 머무신 거죠? 그래서 왜 여기 계신 거죠? 제가 지금 베이컨 대가리를 찾고 있는데 혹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? 혹시 아는 거 있으심?
A few moments later.
어, 방구 아저씨, 여기 구멍이 있어요.
집에 갇힌 지 어느덧 이십 분. 바깥에서 방귀 소리가 들린다. 내가 드디어 미쳤나봐. 어우, 잠만, 근데 진짜 냄새 살벌한데.
아저씨? 뭐야, 어디 갔어? 에이씨, 몰라. 나 혼자 들어가야지. 잠만, 머리만 들어가고 몸은 안 들어가지잖아? 머리가 빠지지도 않네. 도움을 요청해야겠다. 거기 누구 있나요?
야, 침입, 닫아, 저리 꺼줘.
아니 저기요, 저 머리가 안 빠져요.
난 나가라고 말했다.
아니 나 갇혔다고.
삼,
아, 제발 좀 꺼내줘.
이,
아, 제발 살려주세요.
일.
살려주세요. 멋있고 힘세고 박력 넘치고 근육 오지게 많은 아저씨.
나 여자야, 미친놈아.
무무슨?
무슨 소리지?
내 복장 터지는 소리.
A few moments later.
도.